네, 새로운미래 선임 대변인 이동영입니다. 제주 사삼 항쟁 칠십육 주년 관련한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제주 사삼 항쟁 칠십육 주년, 그날의 비극과 아픔을 기억하고 추모합니다. 제주 사삼 항쟁 칠십육 주년을 맞아 그날의 비극과 아픔을 기억하고 추모합니다. 사삼 유가족과 제주도민께도 깊은 위로를 전합니다. 제주 사삼 항쟁은 국가 권력에 의한 수많은 민간인이 학살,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주 사삼 항쟁은 국가 권력에 의해 수많은 민간인이 학살됐던 사건입니다. 그에 맞섰던 저항과 아픔의 역사입니다. 제주 사삼은 이제 분명한 정명이 필요합니다. 사삼 평화공원 백비에 제주 사삼 항쟁이라는 역사적 사실을 바로 새겨 넣을 때 비로소 진실과 화해는 시작될 수 있습니다. 새로운 미래는 제주 사삼 항쟁의 완전한 진상규명과 명예회복, 배상을 통해 국가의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새로운 미래는 이번 총선에서 불어라 사삼 봄바람, 날아라 평화의 시라는 제주 사삼 칠십육 주년 주제처럼 우리 공동체의 평화와 인권, 민주주의와 공정의 봄바람이 불 수 있도록 정치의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사삼 유족과 제주도민께 깊은 위로를 전하며 희생자들의 넋을 기립니다. 이상입니다.